I wanna be with you Oh I, I wanna be with you through the rain and snow So very lonely without you. I can hardly breathe when you're away. Without you, I'm. A 소셜 프로젝트를 통해서 좋은 그림을 많이 감상하고 또 어, 큐레이터 분의 그 친절한 설명 들으면서 많은 유익한 시간을 가졌던 거 같고요. 방연도 너무 재밌었고요. 공연도 진짜 너무 보고 싶었던 공연이라서 정말 잘 봤습니다. 아, 다 너무 흥미로웠고요. 평소에 일상에서 학교에서 배우지 못했던 것들을 많이 얻어가고요. 어, 학원 빠진 보람이 있네요. <laughs> 전 야자도 빠졌어요. <laughs> 밤이어서 좋아요.